여기 삼촌 사는데 삼촌이랑 고모인가 이모인가 또 헷갈리네.
아빠 왜? 이모 집에는 downstairs야.
어, 이거 되게 오래된 집이거든. 옛날에 옛날에 작은 할아버지가 산 집이야. 아주 옛날에. 어, 여기 그래도 basement라서 좀 시원한 것 같기도. 아.
이렇게 놀러가지고. 안녕하세요. 들어와. 아니, 하나도 안 추운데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잘 있었어? 아, 네. 지금 짐 싸느라고 신발이랑 다 있어가지고.
어.
열두 시 점심 아닌가 지금?
안녕하세요.
다 묻혔어.
수염이야?
아, 저기 그 물 나가는 구조가 밑에 어, 어, 이렇게 돼 있어.
그 뭐 있잖아, 무슨 그 모터 있다면서. 어.
근데 이 전원이 여기 있거든?
그래서 모터를 켜주라 그랬나?
아, 여기를 끄면 안 돼.
아, 끄지 말라고?
여기를 끄면 넘쳐.
어. 음.
그냥 이대로 놔두면 돼. 놔두고 쓰면 돼.
음.
그것만 조심하면 되고. 그다음에 화장실, 화장실 변기가 물이 수압이 잘 세긴 한데 이게 한 번에 뭔가 안 내려가는 느낌이야.
어. 어, 그럼 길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되겠다.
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누르고 있, 아니 두 번 정도 그냥 눌러 그냥.
음, 음. 필리핀도 그런 변기는 많아.
응. 아, 그래?
어, 잘 안 내려가서 길게 누르고 있어야 돼. 이게 반지하라고 치기에는 꽤 쾌적한 것 같아.
이게 우리가 그 전에는 안 그랬지.
날씨, 날씨가. 응.
이제 리모델링을 하면서 싹 좀 저기 했지. 삼촌이 안 써가지고 먼지가 좀 많아.
와, 이쁘다. 저기 자동차가 돈다. 소리도 좋은데? 그것도 소리 나?
아니, 이거는 불.
아, 도토로.
응? <laughs> 오르골을 좀 좋아해서.
그럼 여러 개 좀 사모았나봐, 오르골.
아니, 이거밖에 없어.
좋아하는 거 치고는.
좋아해. 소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 보면.
이렇게
연락하고.
어, 건강히 또 봐.
재밌게 놀다가 가.
네.
아이고, 아버지가 힘이 들겠다.
<laughs>
아, 아이고, 그래.
아빠, first time sitting in the back.
어, 어. 뒷자리는 통통 튀어서 잘 잡고 있어야 돼.
왜 잘 자고 엄청 빨라?
어.
왜 seatbelt 없어? 오, <laughs> so fun.
켜봐.
응, 밥 먹자.
잘 잤어?
<laughs> 닭도리탕이랑 소세지.
어, 멸치도 있고, 여기도 있고.
언니 어딨어? 여기 있나? 여기 있다!
여기나? <laughs> 아, 재밌어.
<laughs>
말고 누구야? 아빠 거야?
어, 그러네. 아빠, 아빠 병장 전용문에 완전 쭈글쭈글해졌네. 와, 이거 사이즈 봐.
뭐 있어 여기?
거기 단추들 있어, 단추.
단추 뭐야?
옛날, 옛날 한국 집에 가면 다 하나씩 있는 통들이야, 도대체.
어디?
정체 모를 이 플라스틱.
열어봐, 열어봐.
와.
와, 너무 많아.
아이, 아빠랑 똑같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아빠 말.
다트보다 더 재밌는 데 갈 거야.
예! 어디 가?
한국 목욕탕에 가볼까?
아빠, 아빠 저거 그냥 입어.
뭐 이거 병장모 쓰고 가라고? 이거?
어.
<laughs> 이걸 왜 쓰고 가?
왜?
<laughs> 자, 빨리 빨리 써봐. 예, 아빠, 아빠 똑같이 따라해. 충땅!
정당!
아이, 잘한다. 다시 충땅!
정당!
충땅!
정당!
이렇게 해봐. 충땅!
정당!
충땅!
정당! 아빠 나 손 봐봐.
네네. See you later.
네.
말하고?
저기 핫답 수행했어. 나는 나는 어, 나는 이렇게 하면 나는 이렇게 아우 아우 아우.
수영했어? <laughs> 거기 사람 많어?
아니, take off all.
어. <laughs>
Time equid.
어, 너무 작게 만들었나? 어, 됐다. 아, 좀 이상하잖아.
아빠 grandma 같아.
응. 뛰면, 뛰면 혼나, 진짜 혼나. 알겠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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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살금살금. <laughs> 안 돼, 그렇게 해도 혼나.
아빠 아빠 이렇게 아빠 이렇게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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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어, 맞아, 맞아.
Dinosaur.
어.
아 더워. 왜 더워? 아빠 지워 가볼래. 여기 스테이 한번이야.
어?
엄청 추워 여기 여기.
엄청 추워?
아, 배가 아빠 왜 스노우야?
어, 여기 냉장고니까.
나는 나는 푸드야. 아빠 여기에 라이언 있네.
응? 어, 근데 지저분해. 역시 시원한 게 제일 좋은 귀요미들. 얼음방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한다. 아, 춥다. 나가자. 아, 아침부터 힘들어. 혹시 아침, 아침으로 먹을 만한 거 있나요? 미역국이나 뭐 이런 거 있나요? 네. 아, 아직 안 됐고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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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before 나는 이거 먹어서 안 매워.
안 맵지.
어, 안 매워.
<laughs>
<laughs> 세게 골랐네. <laughs>
세 개나 골랐네. <laughs> 아이고, 잘 씻고 왔나요? 샤워했어?
네.
어, 아이고, 이쁘다, 이쁘다.
저, 저기 엄청 쉬워 swimming pool 있어.
아, 거기 수영했어?
어.
<laughs>
맛있겠다.
아빠도 어렸을 때 할아버지랑 목욕, 목욕탕 갔다 오면 할아버지가 항상 바나나 우유나 이런 거 사줬었는데.
아빠 맛있어?
응? 아빠도 어렸을 때 많이 먹었지.
<laughs>
<laughs>